된 거 아니야? 됐다. 아, 가자 이제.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제 시작할게요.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긴말 거부하시고요. 죄송합니다. 아유, 진행이 깔끔하지가 않았네. 빠르게 시작해 봅시다. 갑시다. 예, 긴말 거부하고요.
네.
천천히 갑시다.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예, 갑시다.
죄송합니다. 이게 제 컴이 잘 되다가 갑자기 안 됐네요.
이거 끝나고 그 고칠 수 있는 애 있으면 좀 보고.
죄송합니다. 아까 혁이 있어?
예, 아, 이거 일단 끝나고 보고 해요. 이거 결승에도 이러면 좀 그러니까 결승이라도 깔끔하게 가죠.
여러분 일단은 3, 4위전 바로 가보겠습니다. 김택용 대 김윤중 경기고요. 단판으로 이제 진행됩니다.
동맹 한 명 해가지고 빨갛게 하고, 예, 이렇게 하고 시프트 탭 눌러서 색깔만 변해주고요.
네.
예, 이렇게 하고 가시죠.
오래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예, 채팅 조금만. 예.
네, 미흡한 점 많이 있는 거 아는데요. 여러분들이 정말 생명인 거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봐줘야 의미가 있는 건데 정말 욕을 진짜로 하고 싶은 분들은 그냥 안 보셔도 돼요. 예, 정말 관심 있고 사랑해 주시는 분들만 저는 봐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정말
저거 윤용태 맞네. 내가 물건이야, 씨, 저거게? 아씨.
여러분 진짜 뭐 미흡한 부분이 있고 좀 잘못된 부분 있는 거 압니다. 정말 진심으로 죄송하고요. 근데 진짜 멋진 선수들한테도 죄송하고 시청자분들한테도 죄송한데요. 일단은 그래도 선수들이 기다려서 좀 좋은 경기 만들어 주니까 좀 재밌게 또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운영 상태가 너무 싫어가지고 예, 보기 싫으시면 강요 안 드릴게요, 여러분들.
게임 보면 돼.
네, 근데 기다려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게임 봐. 형, 몇 시가 윤중이에요? 이거 알려줘야지.
아, 잠깐만, 지금 방지를 다시 해봐야 돼. 벌써 있네.
지금 1시가 택용이고요.
네.
그리고 윤중이가 5시입니다. 색깔 좀 편하게 할게요. 보기 쉽게.
1시 김윤중?
1시가 김택용입니다.
5시 김윤중?
예, 예. 자, 대화 서치 가고요. 결승전 이거 단판 끝나고 시작해요. 이게 지금 4강 단판이고요. 이거 끝나면 결승전 합니다. 영호 대 성균이.
네. 자, 택용이 대 윤중이 경기고요.
이게 또 응원하는 그 선수가 또 이제 패배하고 떨어지면은 굉장히 아쉬울 수 있는데 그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아니 근데 형 아까 경민이 뭐 얘기했었어요? 경민이 방 만들고 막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야? 혹시?
아니, 아니.
괜찮아? 응, 태경이 잠깐. 자, 아둔이요. 김택용 선수가 아둔을 선택했죠.
네.
이건 김택용 하면 사실 다크를 정말 잘 쓰는 선수거든요.
네.
저그전도 그렇고 테란전도 그렇고 토스전 특히. 그렇기 때문에 특히 빌드를 또 들고 나왔고요.
그렇습니다. 빠른 다크. 사실상 요즘에 토스전에서 다크는 그렇게 적극적으로 사용하지는 않는데,
그렇죠. 김택용 선수라면 저도 또 옛날에 4강이나 이런 데서 다크에 좀 많이 진 적이 있기 때문에 참 아픔을 많이 느꼈던 빌드고요.
네.
또 윤중이라면 또 보통 로보를 정말 사랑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약간은 또 빌드가 많이 갈리는 그런 빌드가 나오겠죠.
그렇습니다. 자, 정찰이 굉장히 늦은 가운데 빠르게 아둔을 올려서 Templar Archive까지 올려주는 김택용. 이거는 완벽하게 차단. 하나, 둘,
이거는 반응이 정말 빨랐죠?
네. 자, 김윤중. 이 정도 타이밍에 로보틱스면 충분히 또 막아낼 수 있죠?
그렇죠.
네, 다크가 나오는 속도, 그리고 또 걸어오는 거리, 이것 때문에 충분히 로보틱스의 옵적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이드라 싸움.
일단 택용이도 이거는 부유하게 다크를 간 거기 때문에 다크가 무조건 막혔다고 진 게 아니거든요, 사실.
그렇죠.
그렇고 그리고 윤중이가 여기서 선 옥저브를 안 하고 선 리버를 가면서 멀티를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약간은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빌드를.
네. 자, 3드라. 이게 다크를 가는 쪽이 사실 이렇게 움직이는 이유가 가만히 있으면 진짜 눈치채기 십상이거든요.
그렇죠.
어떠한 액션을 취해주면서 뭔가 찌를 것 같은 그런 액션도 취해주면서 다크의 빌드를 좀 더 극대화시키기 위한 노력이라고 볼 수 있겠죠. 투다크까지 갑니다.
이러면서 지금 옥저버를 찍었는지 봐야 되거든요, 일단. 지금 리버 아니? 옥저버죠? 근데 옥저버긴 한데 다크가 바로 오면 막기는 수월해요. 근데 보시면 지금 택용이가 멀티가 훨씬 빠르죠.
굉장히 빠르죠. 그리고 캐논이죠.
그렇기 때문에 택용이가 또 막혀도 불리한 빌드가 아니라는 게 좀 잘 쓴다, 확실히 빌드를.
봤어요? 네, 봤어요.
이거는 쉽게 막을 수는 있어요.
네.
그렇지만 이게 올인이 아니라는 거.
김윤중 선수도 알 거예요. 지금 앞마당을 먹어야 되는데 확실히 다크가 오다 보니까 이거 probe 썰면, 이거 probe 잡아요.
와.
앞마당 보셔야죠. 앞마당. probe가 잡혔어요. 이렇게 되면 돈이 지금 500원에서 넥서스를 못 지었잖아요.
네.
이러면 타격이 정말 크죠. 거의 넥서스 완성될 때 짓는 거거든요. 사실 이거는. 이러면 타격이 엄청 큰 거죠.
자, 일단은 two cannon. 이러고 High Templar. 이게 one dark가 막힐 걸 예상하고 two dark까지 간 거 아니겠습니까? 한번 돌리기 위해서.
그렇죠. 그렇죠. 이러면 지금 오드라가 오긴 오거든요. 그리고 앞에 이게 옥저버가 앞에 분명히 앞마당에 대기하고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저 다크가 막으로 오는 선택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위험해요. 사실 지금 오드라기 때문에 이거 저 같으면 들어가거든요. 이거 저 같으면 들어갑니다.
자, 캐논 완성 직전?
이거 드라 점사합니다. 저는 드라 점사해서 드라 잡아주고 포토 깨고 깨죠.
캐논 2개?
빼야죠.
3개! 막았어요?
막았죠.
네.
일단 근데 저 두 번째 다크를 잡는 것만 해도 윤중이가 정말 잘한 플레이.
맞습니다. 좀 안정감 있는 플레이를 다시 한번 도모할 수 있는 김윤중. 그리고 365까지 갑니다. 엄청난 판단 보여주네요.
야, 이게 확실히 빌드가 자기가 이제 좀 유리하게 갈 수 있는 빌드를 선택을 잘하네요.
네. 엄청난 판단 보여줍니다. 근데 이게 보면은 어쨌든 그 김택용 입장에서도 한 방은 충분히 있을 수 있거든요. 템 보유 상황 때문에 게이트 늘려서 치고 나오는 그 한 방이 꽤나 무섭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6드라 다시 한번 찌르고 들어가나요?
이거는 드라마 점사에서 잡을 수 있어요.
네. 자, 가스로.
이거는 포토를 깰 필요가 없는 게 드라마 잡아줘도 돼요, 사실.
맞습니다. 이득만 봐주면 돼요.
드라 저거 잡죠.
잡았고요.
이게 지금 윤중이가 확실히 컨디션이 좀 좋은 거예요, 지금.
좋아요. 네. 근데 이런 와중에 진짜 이거 템까지 잡혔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일단은 템 2개 살았고요. 사실 템을 만약에 잡히는 현상이 나온다 그러면 역전하기 어렵죠?
그렇죠. 저 템이 왜 살아야 되냐면 마나가 200까지 채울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견제를 떠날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살려야 되는데 지금 사실 좀 압박이 심하기도 심하고 로보틱스를 못 올리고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이러면 견제를 갈 수도 없고, 지금 윤중이
근데 이쪽은 역다크.
입장에서 아마는 저건 그걸 것 같아요. 지금 트리플을 먹어주면서 트리플에 가스가 없기 때문에 아마 다크 아칸 정도를 뽑아주면서 하이템플러를 피드백으로 잡아주는 그런 빌드를 옛날부터 좀 많이 썼었거든요.
네. 좋죠. 다크가 좋죠. 네. 맞습니다. 다크 한 마리 정도 뭐 찍어도 괜찮지 않나요?
안 됩니다. 이거는 무조건 딱 맞게 찍어줘야 됩니다.
다크 한 마리가 가스 아깝나요?
왜냐면 그래야지 아콘을 찍을 수 있기 때문에 그 가스 한 마리가 정말 큽니다.
자, 옵저버로 확인해 줬고요.
자, 확인했고 지금 윤중이가 봤을 때는 확실히 좀 유리하다고 생각할 거고, 택용이 입장에서는 좀 답답하다.
네. One gate dark를 선택한 김택용 체제에 거의 뭐 맞춤 대응이라고 할 수 있는, 예, 트빌까지 먹는, 그리고 옵저버까지 여기 띄워놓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상황 판단이 잘 돼 있죠. 근데 택용이도 그만큼 probe를 계속 찍어주고 있기 때문에 한번 이제 4게이트에서 나가주면서 셔틀이나 그런 거 찍어주면서 트리플 바로 먹어주면 약간 불리하지만 따라갈 수는 있거든요.
네.
김택용 정도의 그 실력자라면 따라갈 수 있습니다.
템이 생명이에요. 템의 마나가 170, 하나 170, 요거는 150.
그렇죠.
다크아칸이네요. 역시나 예상해주신 대로. 이제 문제는 와, 게이트 차이가 엄청나게 납니다.
그렇죠.
사실 같은 한마당이면은 이 템이 힘을 쓸 수는 있는데 게이트 차이가 나면 이게 템이 아무리 보유가 된 상황이라도 거의 뭐 물량이 장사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원래 이렇게 상대하는 게 옛날부터 좀 많았고요. 지금 이렇게 멀티 하나가 차이가 크기 때문에 질럿 아콘이 상당히 파워가 세거든요. 그리고 피드백도 mana가 50밖에 달지 않기 때문에 지금 앞마당에 있는 것 자체가 앞마당 셔틀 오면 내리는 거 피드백 해주겠다 이거죠.
네, 맞습니다. 와, 다크를 갔을 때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는 조합이
이러면서 오죠. 셔틀 오거든요. 셔틀 와요.
다 보고 있어요. 아까부터 있었어요. 보고 있었어요.
지금 양쪽으로 보긴 보거든요. 여기서 김택용 여기서 앞에 잡아주면서 트리플 따라갈 수 있고요. 여기서 봐야 돼요. 여기 앞마당 봐야 돼요. 앞마당. 지금 드라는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과연 피드백!
여기도 옵저버가 있어요.
와!
와,
야, 그래도 다행히 내려서 한 번이라도 지지고 probe 빼게 한 거 자체가, 그러면서 트리플 따라가잖아요 지금.
엄청난 컨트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나마 지금 택용이가 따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전히 예, 김택용 선수가 많이 불리하고요.
인구 차이가 좀 많이 나긴 하네요.
이게 악한 체제까지 넘어갔다라는 게 큰 압박으로 다가올 것 같고요. 그러니까 김택용의 가장 큰 힘은 템을 먼저 보유하고 있다라는 건데 이 다크아칸으로 그 힘을 상쇄시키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런 와중에 이 토스전에서 아칸이 갖는 힘은 좀 엄청나잖아요. 와, 이거 피하는 거.
야, 그래도 지금 6시 이 셔틀 잡아낸다면 진짜 윤중이가 너무 편해집니다.
이 정도면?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probe 견제를 예, 깔끔하게 했다고 보기가 어렵죠. 뭐 몇 마리 잡지 못했기 때문에 네, 김택용 입장에서는 좀 부담이 많이 됩니다.
이 정도면 잘 막았죠?
자, 6게이트 올라가고 있고요.
그래서
와, 나중에 싸울 때 되면 피드가 두 방 정도 쓸 수 있겠는데요.
피드백을 쓸 수는 있는데 그게 또 변수가 있는 게 갑자기 또 손이 꼬여가지고 피드백을 못 쓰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런가요?
토스 많지 않나요? 왜냐면 그런 경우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네.
아니면 다크아콘만 먼저 가다가 드라군한테 점사 당한다든지. 그렇기 때문에 템플러의 힘은 무시 못하거든요.
네.
많은 경기에서 보시지 않았습니까? 그 템플러의 힘을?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호언 전담하기 쉽진 않지만 윤종이가 그래도 약간은 좀 기세를 가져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3등위까지 따라 붙었고요. 지금 병력의 이 구성이 워낙에 김윤중 선수가 좋기 때문에 유리한 구도를 계속해서 점하고 있습니다. 자, 아칸이 많아요. 아칸이 3개나 된다라는 거는 토스전에서는 굉장히 큰 변수거든요.
그렇죠.
쑥 치고 올라가는데, 먼저 자리를 잡고 싸우면 김윤중이 무조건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와, 이걸 앞마당으로? 김윤중 유닛 굉장히 많아요.
네, 인구수 차이.
다크! 옵저버 있나요?
와, 있어요, 있어요.
옵저버 있어요.
병력이 너무 많은데요?
역시 점사를 하긴 했는데, 저 질럿이
일단 다크 한방 다 봤고요. 아칸도 점해야 되고. 이거 옵저버. 근데 다, 앞마당 털리면서 이거는 거의 김택용이 막아내기 되게 어려운 상황. 근데 질러 돌리기를 김윤중이 또 나오는 질럿으로 막고 있고요. 이렇게 되면 김택용 위험하죠. Dark Templar. 자, 이거는 사실상 엄청난 피해.
피해를 많이 입었죠. 많이 입었죠.
네, 너무 많이 봤죠? 이거 질러 돌리기로 어떻게든 피해를 주려고 했었는데 그 선수도 먹히지가 않았고.
근데 그 질럿 빠지는 걸 봤기 때문에 또 윤중이가 그 타이밍에 들어간 게 좋은 판단이 된 거죠, 결과적으로.
네, 맞습니다. 자, 시간을 주지 않겠다라는 김윤중의 플레이 제대로 들어맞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게이트가 쫙쫙 늘어났네요, 확실히.
와, 게이트.
게이트도 많기도 하고 이러면서 6시까지 돌리게 되면 택용이가 이제 김택용 선수가 따라가기가 쉽지가 않죠, 사실은.
네. 자, 이쪽 병력 빼면서, GG 나오네요.
와, GG 나오네요.
GG 나옵니다. 빌드에서 좀 많이 갈렸죠?
그렇죠. 빌드에서도 많이 갈리기도 했고 그냥 좀 윤중이가 확실히 좀 플레이가 좀 더 올라와 있는 느낌이고요.
네, 그렇습니다.